네, 중부고속도로 오창 졸음쉼터예요. 이쪽으로 가면 오창 휴게소가 있고요. 어, 조금 이제 청주 쪽이죠. 졸음쉼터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자주 사 먹는 요 천원짜리 식혜, 어, 잔치집, 김수미 잔치집이 있었는데 이게, 이게 이걸로 바뀌었네. 김수미 걸로 자주 먹었었는데, 네, 날씨가 쌀쌀합니다. 여기가 청주공항 여기 있어요. 바로 저 뒤에 청주공항 여기 있습니다. 조금 있으면 이제 여름이 오겠죠. 봄. 네, 이런 풍경. 화장실이 만석이네. 이런 풍경입니다.